십계명 회개 기도문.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하나님 아버지, 저와 가문이 십계명 어긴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저와 조상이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어겼음을 자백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이 아닌 마귀와 귀신을 섬기며 그들의 종노릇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조상신이라는 귀신과 부처라는 인간, 무당이 섬기는 마귀, 미신과 잡신을 하나님의 위치에 올려놓고 절하며 지극정성으로 섬긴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건강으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며 감사하고 찬양하지 않고 마귀 앞에 엎드려 절하며 자신을 마귀에게 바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고 날씨를 주관하시어 풍성하게 열매 맺게 한 귀중한 곡식, 과일, 육류, 어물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귀신에게 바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며 남을 판단하고 정죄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인 해, 달, 별과 나무, 돌, 바다, 강, 산, 호랑이, 뱀, 용 등을 하나님 위치에 올려놓고 그 앞에 절함으로써 하나님을 업신여긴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어겼음을 자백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진노하시고 질투하시는 우상을 하나님 자리에 놓고 지극정성을 다해 섬기고 숭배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 형상을 섬기지 말라 하셨는데 불상, 돌탑, 솟대, 장승, 단군상 등 온갖 우상을 만들고 섬긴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걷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우상을 만들어 그 앞에 하나님이 주신 제물을 허비하여 제물을 차리고 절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여 우상에게 바치면서 엎드려 절하는 가증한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3, 4대까지 저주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리석고 무지하여 깨닫지 못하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하신 계명을 어겼음을 자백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경배해야 하는데 어리석어서 알지 못하여 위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호를 망령되게 일컬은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해야 하는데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바벨탑을 쌓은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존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고 저주하는 데 사용하여 상스럽게 하고 망령되게 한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주이신 엘로힘, 전능하신 엘샤다이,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이신 아도나이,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컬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저와 저의 조상이 안식일을 기념하지 않았으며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키지 않았음을 자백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시고 7일째 되는 날을 축복하시어 안식일로 정하셨는데 무지하고 어리석어 깨닫지 못하여 안식일을 범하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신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으며 나의 유익을 위해 사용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안식일의 주인이신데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지 않고 나를 주인으로 섬기면서 나를 위해 안식일을 사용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조상이 살아있는 부모를 섬기라고 하신 하나님의 계명은 지키지 않고 죽은 부모에게 지극정성을 다하여 제사 지낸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부모에게 혈기 부리고 무시하여 공경하지 않으면서 죽은 부모에게 효도한다고 수시로 제사 지내며 귀신을 불러들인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부모는 모시기 싫어서 형제간에 서로 떠밀다가 요양병원에 보내면서 죽은 부모의 장례식이 끝나기도 전에 유산을 놓고 싸움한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의 말을 어기고 패역하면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셨는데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도리어 부모를 가르치고 훈계하려고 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여 짜증내고 화내며 부모에게 불평불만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나의 주장과 생각만을 강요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조상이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살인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형제 자매에게 노하는 자는 살인한 자라고 하셨는데 저는 수시로 혈기 부리고 분노하여 때리고 살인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죽이겠다, 죽는다, 죽어버리겠다며 협박하고 공갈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지루하고 힘겨울 때 죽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이 주신 생을 가볍게 여기며 소중한 삶을 허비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전쟁으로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죽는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간음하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조상이 간음, 강간, 간통, 수간, 근친상간, 동성애, 음란행위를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적 간음과 정신적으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간음, 영적으로 우상 숭배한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상 숭배함으로써 귀신에게 사로잡혀 영적으로 음녀의 종노릇한 결과 육체적으로 간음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으로 음란한 욕정을 품는 순간 이미 간음한 죄를 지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저는 수시로 간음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저의 조상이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를 도둑질하여 떼어먹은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소산물을 도둑질하여 하나님의 원수인 우상에게 바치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물건과 돈과 여자를 훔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것을 빌리고 돌려주지 않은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처럼 사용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운 물건을 돌려주지 않고 사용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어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조상이 이웃에 대하여 거짓으로 증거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웃을 해치기 위해 모함하고 거짓으로 증거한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것을 탈취하기 위해 위증하고 모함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에게 보복하고 앙갚음하기 위해 위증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말을 즐기며 거짓으로 지어내어 소문을 만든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없는 말을 만들어 이웃을 곤경에 빠뜨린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조상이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고 하신 계명을 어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그리스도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조상이 욕심과 탐심을 갖고 이웃의 것을 탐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물건을 탐하여 훔치고 빼앗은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아내를 탐하여 강간하고 간음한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돈과 토지를 탐하여 빼앗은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친구를 탐하여 이간질시켜 빼앗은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하셨는데 저와 조상이 탐심으로 이웃을 해하는 우상숭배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저의 조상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해 우상 숭배하고 십계명을 어긴 죄를 진심으로 자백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가운데 나의 유익과 쾌락을 위해 지은 죄임을 깨닫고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저는 죽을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는 대죄인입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겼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상 숭배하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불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살인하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간음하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도둑질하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거짓 증거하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웃을 탐하였을 때 들어온 모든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